안녕하세요. 손맛없는언니입니다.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을 끓여 볼게요. 소고기를 쓸 때 유통기한을 확인하시고 신선한 소고기는 그냥 사용하고요. 유통기한이 임박한 소고기는 물에 한번 씻어서 사용합니다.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불린 미역을 넣고 마늘을 한 숟가락 듬뿍 넣은 다음 다시 섞어줍니다. 저는 국을 끓일 때 재료에 밑간을 하고 물을 부어줍니다. 그래야 재료에도 간이 잘 배어 있어요. 멸치액젓, 국간장, 참치액을 한 숟가락씩 넣어 밑간을 합니다. 멸치액젓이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. 비린맛 전혀 없고요. 깊은 맛이 나요. 재료의 양을 보고 적정하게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간을 볼게요. 앞에 넣었던 재료 중 국간장이나 액젓, 소금으로 간을 맞추세요. 조금 싱거워서 소금을 3분의 1 숟갈 정도 넣었어요. 미역국이 완성되었습니다. 만든 후기 올려주세요. 저도 궁금하네요, 맛이.